예, 안녕하세요. 저는 기계우주항공공학자 서성현입니다. 유학을 가서 이제 미국에 있는 대학 학부 4학년 학생들이랑 어떤 수업을 같이 들었었어요. 근데 너무 그때 충격을 받아가지고, 아, 이렇게 미국 학생들이 정말 자동차에 대한 관심이 진짜 지대하구나. 가장 자동차의 핵심은 엔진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자동차 회사에 가게 되었고, 이제 가솔 엔진 시험 팀에서 이제 엔진을 개발하게 됐고, 연구했던 것이 이제 연소가 어떻게 불안정해지는 이제 물리 현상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했었는데, 로켓 엔진이 가장 연소 불안정에 취약한 기계장치라 볼 수 있는데, 그걸 갖다가 연구하는 또 이제 로켓 엔진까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어지게 됐습니다. 예. 항상 그 불안함은 있었어요. 뭐냐면 연료가 결국에는 이게 석유, 원유로부터 채취가 되는 거기 때문에 항상 그랬잖아요. 아, 이게 언제 20년 뒤엔 고갈된다, 30년 뒤엔 고갈된다. 그때만 해도 결국에 이게 무한하진 않다, 유한하기 때문에 이게 넘어갈 것이다, 뭐 다른 걸로. 그때도 약간 기후변화에 대한 이제 어떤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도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너무 늦었기 때문에 100년 이상 뭔가 엔진에 대해서는 개발이 너무 늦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뛰어넘기는 좀 힘들다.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도 제가 2002년에 이제 처음에 근무를 시작했는데 그때 그 시험장 안에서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도 이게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곧 변화는 올 것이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죠. 기후변화가 가장 큰 이유고요. 여전히 가솔린 엔진이나 디젤 엔진, 이제 내연기관차가 훨씬 장점이 많습니다. 그런데 연료를 태우면 무조건 이산화탄소는 나오게 돼 있어요. 기후변화 때문에 그 전기차를 갖다 사용한 거고요. 전기차만 바라봤을 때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다는 건 다 아는 사실인데, 그러면 왜 전기차를 안 썼어? 이제 배터리의 문제도 있었고, 결국엔 누구도 먼저 이제 배터리 차를 해야 돼 하고 나서진 않았는데 그때 갑자기 테슬라가 나타난 거죠. 대량 생산에 성공을 해가지고 이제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주로 이제 구매를 하고 하면서 자동차 제조사도 가능성을 본 거죠. 저울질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은 많이 이 전기자동차 쪽으로 기운 건 같습니다. 여전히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는 그 사실은 변함이 없고요. 그래서 제조가 역시 중심이 되고 제조 단가를 낮추고 대량 생산을 하는데, 이제 그게 주로 로봇을 이용해 가지고 뭐 인건비를 낮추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조가 중심이 돼야 되는 것은 변함이 없고요. 자동차 같은 경우는 안전이 가장 큰 문제라 내가 타고 가다가 그 자동차의 어떤 고장이나 그 malfunction 때문에 안전에 위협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여전히 자동차 제조회사에서 그동안 쌓아왔던 노하우, 승객의 안전을 보호하고 어떻게 잘 설계를 하느냐. 애플도 어떤 파트너를 찾아가지고 주도권을 쥐고 할 것이다라고 다들 뭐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으니까 말은 하는데, 저는 아마 쉽지는 않을 거다. 그 자율주행은 단계 0과 단계 5까지 0, 1, 2, 3, 4, 5, 6단계가 있는데요. 0, 1, 2까지는 사람이 중심이 되는, 운전자가 중심이 되는 자율주행이고요. 기계가 옆에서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근데 3, 4, 5는 기계가 이제 우선권을 쥐고 AI 장치가 어떤 운전을 주도하는 이제 레벨이 되는데요. 목적지만 내가 여기까지 가 그러면 이렇게 입력을 해놓으면 발 뻗고 누워서 이렇게 잠을 자도 딱 언제 시간이 되면 거기에 도착했어야 되는데, 완벽한 자율주행차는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안 나올 수도 있고요. 모든 게 불가능하다는 말은 사실 조심스럽게 해야 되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는 말은 하고 싶지는 않고요. 쉽지는 않을 거다. 레벨 5는. UAM은 Urban Air Mobility, 도심 항공 모빌리티라는 그 단어의 약자들이고요. 결국에는 이제 모빌리티라고 하는 것은 이동한다는 이동의 자유, 이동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고객이 A라는 지점에서 B라는 지점까지 이동하고 싶어. 그런 욕구가 있어. 너는 어떤 서비스를 나한테 제공할 수 있냐? 그러니까 그런 서비스의 어떤 옵션들을 주는 거죠. 자동차 회사도 그런 옵션들을 다양하게 펼치고 싶은 거죠. UAM, 도심항공 모빌리티를 타고 내가 돈을 지불할 용의가 있어. 그러면 그런 고객들한테는 니즈를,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거죠. 그게 이제 UAM의 초기에 이제 어떤 시장 접근 방법이고요. 많이 대량으로 생산이 되고 막 노선이 더 많아지고 하면 가격도 좀 떨어지고 그렇게 되겠죠. 실제로 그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업체들도 우주 쪽에 눈을 돌리고 있어요. 지금 우주 발사체고 로켓은 우주 궤도에 위성을 보내거나 아니면 우주선을 보내가지고 뭐 달도 탐사를 하고 달에 인간도 보내고 화성 탐사도 하는데, 궤도를 이용해 가지고 간다면 예를 들어 뭐 뉴욕에서 호주 시드니까지 아주 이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짧은 시간에 갈 수 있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UAM에서 이제 이용하는 그 비행체는 주로 eVTOL이라고 해서 그 수직으로 이륙하고 수직으로 내리는, 그러니까 헬리콥터랑 동일하죠. 그런데 이게 전기를 활용합니다. 전기를 활용하기 때문에 뭐 이산화탄소는 당연히 그 운행 중에는 나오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eVTOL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소음을 줄일 수가 있어요. 모터를 갖다가 여러 군데 배치합니다. 분산해서 배치해서 프로펠러를 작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그 프로펠러가 이렇게 휩쓰는 면적은 동일하게 큰 프로펠러가 하나 하거나 작은 프로펠러가 막 이렇게 돌거나, 그래서 소음은 상당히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다. 이걸 탔을 때 얼마나 안정적이냐. 지금 업체들의 목표는 10억 시간, 10의 9승 시간 동안 운행했을 때 한 번 정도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하는, 그러니까 거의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안전에 대해서 검증이 되기 전까지는 사실 어떤 그 정부도 운행을 갖다 허가해 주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제 데이터를 축적시켜 나가면서 그 안정성을 입증하는 게 결국에는 해결 과제가 되겠죠.
우리의 한계는 이 지구상에 있는 게 아니라 우주라는 무한한 어떤 공간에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이게 비즈니스, 돈이 되기 때문에 뛰어든 게 아닌가 싶거든요. 우주를 나갔을 때 내가 다른 사람보다 어떤 그 먼저 선점을 하고 그 공간을 선점했을 때 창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사업의 기회를 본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당히 후발주자긴 하지만 우리도 뭔가 하면 되겠다. 뭐 그러니까 사실 우주도 너무 먼 얘기처럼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렇지만 이게 이제 현실적으로 연구 투자를 해가지고 생방송이 되고 여론이 관심을 가져주고 거기에 대해 성공했을 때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총 역량을 갖다 집결을 해가지고 그걸 성공시키기 위해서 했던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과학기술을 갖다가 발전시키는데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보고요. 미래에 대한 궁금증으로 출발을 해서 모빌리티의 미래라는 책을 집필을 하면서 과연 우리의 미래가 현존하는 기술에 의해서 어떤 영향을 받고 그 기술이 어떻게 우리의 일상생활을 갖다가 변화시켜 나가고 왜라는 질문을 많이 해보게 돼요. 이산화탄소 순 배출량을 0으로 만들겠다라는 그거에 대해서 2050년이라는 데드라인이 기한이 정해졌는데, 2050년이 가면 제가 이제 책에 소개시켜 드렸던 기술들이 그 완성도가 무르익어서 전기 자동차는 이제 동력을 공급을 하고요. 그 움직이는 판단을 자율주행이 하고, 지금 하늘을 날아다니는 게 전기를 이용한 eVTOL이 하늘 날아다니고, 저궤도 로켓이 지구상에 그 뭐 항공기로도 12시간 이상 막 15시간 걸리던 그 거리도 정말 1시간 이내로 갈 수 있는 상황이 되어서 전염병이 만연하고 이런 상황에서는 사람들이 굳이 이렇게 직장과 집이 가까워야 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그래서 쫙 퍼져가지고 살지 않을까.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한테 이동의 자유를, 이동에 대한 받는 스트레스를 갖다가 덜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